자, 982번을 보니까 방정식 뭐 x 빼기 1, x 빼기 2, x 더하기 3, x 더하기 4의 곱은 84. 4차 방정식이네. 자, 요거에 대해서 두 실근을 구하고 더하라고 했습니다. 자, 그럼 이렇게 1차식 4개가 곱해진 구조에서는 상수항의 합이 같은 것끼리 둘씩 묶어서 곱하라고 했어요. 그러면 이렇게 둘이 곱하고 이렇게 둘이 곱해야겠네. 상수항의 합이 2로 같잖아. 두 세트가. 자, 앞에 x 빼기 1과 x 더하기 3 곱하면 x제곱 더하기 2x 빼기 3이고요. 그 다음 x 빼기 2와 x 더하기 4 곱하면 x제곱 더하기 2x 마이너스 8은 84. 그러면 x제곱 더하기 2x가 반복되니까 a라고 치환하고 전개하면 a제곱 마이너스 11a 더하기 24는 84가 되죠. 자, a제곱 마이너스 11a에 84를 왼쪽으로 이항하면 마이너스 60은 0 이렇게 될 거고, 얘들아, 이 친구 인수분해가 됩니까? 안 됩니까? 되죠? 4 곱하기 15에서 마이너스 플러스 하면 돼. 이렇게 이렇게. 그러면 a 더하기 4는 0이니까 a 자리에 x제곱 더하기 2x 집어넣으면 더하기 4는 0. 또는 a 빼기 15도 0이니까 x제곱에 더하기 2x에 빼기 15는 0. 4차 방정식은 근이 4개야. 그러니까 여기 왼쪽에서 2개, 오른쪽에서 2개. 근데 문제에서는 실근의 합을 구하라 그랬거든. 그리고 왼쪽에서 짝수 판별식을 쓰면 1 빼기 4니까 음수라서 여기는 허근을 가져. 그럼 오른쪽에서 실근을 가진다는 거고, 여기 실근을 이제 알파랑 베타라고 합시다. 당연히 인수분해가 돼서 뭐 인수분해할 수도 있는데요. 그냥 근과 계수 관계에서 두 근을 더하면 마이너스 2가 되죠. 정답은 3번입니다. 마무리할게요.